위촉장 해피여울 이천이십 다시 공공사호 명예사진 위원 디카도사 김중태 선교사. 위 시인님은 지구고유성 보전 및 한반도 국토 살리기, 복음, 평화, 민주, 자유, 자주, 여울 하늘꽃 너희의 마음으로 행복 삼행시 시집 발행, 문학상 신앙송 노래 콘서트, 해피트리오 여울문학 명예위원 위촉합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지구고유성 보전 및 한반도 국토 살리기 여울 국민행복 삼행시 하늘꽃 너희의 마음으로 발행인 소망 홍기표 시인, 대표 은총 배미영 시인 축하를 드립니다.